남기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은 언약궤를 지성소 성전으로 옮기고 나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리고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그때라고 하는 그때가 바로 언약궤를 비로소 성전으로 옮기고 난 뒤인 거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토록 사모하는 일을 이제 마쳤으니까. 솔로몬이 여호와께 캄캄한 데 계시지 아니하고 말씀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어디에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인 걸 앎에도 불구하고 마음과 중심은 하나님이 계신 처소를 그래도 만들어드리고 싶었던 그 마음, 중심이 솔로몬에게 분명히 있었습니다. 물론 다윗에게서부터 이 마음이 시작되어서 아들이었던 이 솔로몬에게 이 일을 이루신 것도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죠. 13절 말씀 보시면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여러분, 성전 건축의 목적이 뭐냐? 우리는 때로는 정치인들이나 어떤 지도자들이 자신의 업적을 남길 때에 건축이라는 토목공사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사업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의 큰 유혹과 같은 것입니다. 왜? 내 임기 내에 내가 다스리는 때에 이것을 남겼다라고 하는 것, 사람을 남기는 건 잘 표시가 안 나는데 사람이 얄팍하지 않습니까? 야, 눈에 보이는 것 저거는 확실하다 보니까 저거 누가 했지? 이거 누가 했지? 그래서 작게는 정치인들이 다리를 널 때 이름을 쓰기도 하고 심지어 나무 하나 심고 나서도 이름을 남기기도 하는 것, 결국은 그의 업적이죠. 어쩌면 그걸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기도 하죠. 그래, 내가 있을 때 4대강을, 내가 있을 때 이 다리를 놨지, 내가 있을 때 이 건물을 지었지. 굉장히 큰 유혹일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솔로몬만큼 그렇지 않았습니다. 태평성대를 누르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구가하는 그때 어쩌면 그런 수고를 피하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왜? 다윗이 주변의 열강 이방인들과 싸우고 전쟁함으로 말미암아 태평성대 그리고 외교적인 성과 모든 것이 편안할 때입니다. 평안할 때 굳이 인기를 얻지 못하는 일, 왜냐하면 사람들이 7년 동안 공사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불편하다 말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성전 건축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꼭 하고 싶었던 일이었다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 입장에서 본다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했던 그 언약을 솔로몬이 지키려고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마음은 이 일이 정치적으로나 그냥 인간적으로나 아니면 도리상 이거 내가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13절 보면 진심을 느끼는 겁니다. 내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 이곳이 성전이다 라고 고백하는 그의 말을 들어보면 알 수 있는 거죠. 14절 말씀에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도다. 여러분, 솔로몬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도 성전 건축 그리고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언약의 상징이었던 모세의 두 돌판이 담겨졌던 이 법궤, 이 상자가 비로소 성전으로 지성소의 자리를 잡으니 이 일을 모두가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언약궤의 상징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 이곳에 임했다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할 수밖에요. <clears throat> 15절 말씀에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하나님을 송축하라. 우리도 예배 드림의 가장 시작은 송축입니다. 우리가 주의 복음 앞에 서고 말씀이 역사하는 교회, 우리는 말씀 앞에 예배하러 왔기 때문에 하나님 찬송과 영귀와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믿음의 사자후를 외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나도 말씀대로 이 성전을 건축했고 나는 앞으로도 주의 말씀대로 살 것이라는 것을 대내외에 선포하는 것이고, 지도자 왕의 입장에서 이 말을 백성들 앞에서 선포하는 연설을 통해서 이 약속을 지키겠다, 마치 선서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무엇을 약속하고 무엇을 선서하느냐면 말씀대로 나는 앞으로 이 성전 건축도 그랬지만 앞으로 주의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인 것이죠. 언약인 것입니다. 16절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보이셨던 약속은 출애굽 이후부터 그리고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너무나도 감사와 찬양하기 때문에 솔로몬은 성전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전을 지을 것이 그의 중심이었다는 것이죠. 이건 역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음에도 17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말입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러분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밑줄을 긋는 거죠. 마음이 있었다고요. 결국은 중심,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도 결국은 말의 마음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진심이라고요. 솔로몬에게 있어서 다윗이 하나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던 것, 우리 아버지 때부터 이거 진심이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꼭 이루고 싶었던 마음이 진심이었어요. 18절 말씀에도 여호와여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음이 너에게도 있기를 원한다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저도 동일한 마음입니다. 이심전심이라는 거죠. 아버지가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건축을 계획했으나 그 마음이 이제 내게 왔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건축을 다윗이 아닌 솔로몬 자신이 하겠다는 것입니다. 19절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중심을 보신다고요. 마음을 읽으세요. 마음이 없는 말 하지 마시고. 그래서 어제도 제가 수요 예배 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불신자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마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인간관계, 그래도 우리가 인생 50, 60 살다 보니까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 진심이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진심이 아니고 만약에 인간관계를 하면 거기에는 소위 말하는 사기가 <laughs> 속이는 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심으로 대할 때 상대가 정말 진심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여지가 큰 건 사실이죠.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의 진심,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물질을 보는 게 아니라 그저 천천의 만만의 수양과 염소, 뭐 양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요. 마음을 읽으신다고요. 어쩌면 저는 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인 걸 확신하는데, 그래, 마음은 있어요. 그러나 이 마음과 다르게 내 삶이 그 마음만큼 하나님 앞에 할 수 없고 드릴 수 없는 환경이라면 여러분, 저는 그거 하나님이 족한 줄로 안다고 믿습니다. 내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나는 하나님께 다 드리고 싶으나 그러나 그것을 할 수 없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하나님이 아니야. 너는 지금 주변에 이 원수들과 싸워야 하는 전쟁이 있으니까 너의 마음은 내가 받았어. 그래서 너의 마음을 너의 아들에게 이루어 줄 수 있도록 오히려 더 넉넉하고 더 후한 것으로 이룰 수 있는 그 은혜를 아들에게 전수해 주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마음이 중요하면 됩니다. 물질이요, 그것은 후자의 문제예요. 결국은 마음과 중심이 있으면 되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에 때로는 그 마음대로 이루실 수도 있고, 오늘 다윗처럼 아, 다윗 말고 너희 아들에게 더 큰 일을 내가 줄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yes일 수도 있고 no일 수도 있고, 그리고 delay, 약간 기다려, 좀 우리가 기다릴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 응답하시지 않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있는 그대로, 아니면 됐어, 네 마음만 있으면 돼. 예, 우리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자식들에게 됐어, 너만 있으면 돼. 그래, 그저 네 마음만 받으면 된단다. 아빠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돼. 아빠는 너가 편지 한 장 써주는 거면 좋게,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분이신데, 사실 성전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여기 아니어도 되는데 다윗이, 솔로몬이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옵소서라고 하는 성전을 진심으로 사모하고 드렸기 때문에 받으신 거지, 하나님 꼭 이 건물이 전부다라고 생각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 백성이, 내 아들이 이 일로 인해서 힘들게 한다면, 힘들어한다면 하나님이 멈추라 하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보면 다윗 다음에 솔로몬 때는 여러분 금덩이가 그냥 밟힐 정도입니다. 그냥 모든 게 풍성한 때예요. 그러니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내 백성, 내 아들이 이 일을, 어려운 일을 감당하기에 하나님이 넉넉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라고 저는 믿는다고요.
이 새벽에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성경 말씀 오늘 20절 말씀 보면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여러분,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현현 나타나신 거예요. 태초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앞으로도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도 말씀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말씀이 앞서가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대로 쫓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교회 되어야지 건물이 증거가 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형식이 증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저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엎드릴 수 있는 자세. 솔로몬도 결국은 이 모든 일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7년 동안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두로왕 히람에게 재료들을 공급받으면서 기술자들을 공급받으면서 최고의 선물처럼 하나님께 드려진 이 일들, 어쩌면 나를 내세우고 싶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약속, 말씀대로 이루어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저는 다니엘 세일의 비상기도회가 마치고 이번 주일날 여러 가지 말들을 좀 할 텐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실 것이라는 이 맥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20절에 계속 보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왕이 된 것도 내가 성전을 건축한 것도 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 내가 여기 서 있는 것도, 내가 목사가 된 것도, 권사, 집사, 여러분 직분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은 것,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21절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실 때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곳에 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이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 살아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중심에 새겨진 바 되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벗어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마치 우리가 매일 성경을 보고 있는 매일 성경의 주제 송구가 시편 119편 105절이 있거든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의 인생길에 랜턴, 후레쉬처럼 안 보이는 곳마다 말씀이 비추어 주셔서 그래, 저곳이 확실하구나, 말씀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는 인생, 그런 교회. 오늘 하루도 다니엘 세일의 비상기도의 마지막 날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응답되어지고 말씀이 우리의 중심 가운데 마음 가운데 샬롬 평안으로 임하여서 우리가 내일 금요 찬양기도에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이루셨군요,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기도가 우리가 이루어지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